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말씀을 통해 변함없이 사랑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만날 수 있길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를 우리가 함께 읽어봤는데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들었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바다를 등지고 배 위에 올라서 거기서 말씀을 전하시고 사람들은 바닷가 위에 이렇게 쭉 모여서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배 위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유의 말씀들을 여러 가지 해주시고 계셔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가라지의 비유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은 무엇인가? 천국은 마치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농부가 밭에 씨를 뿌릴 때는 언제나 가장 좋은 씨를 심게 되어 있어요. 아주 정성껏 좋은 씨를 심지만, 하지만 모든 씨앗이 다 열매를 맺는 건 아니죠. 특히나 이스라엘 지역에서의 농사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미리 좋은 땅에 땅을 다 고르고 이랑을 만들어서 그 위에 씨앗을 뿌리는 농사 방식을 쓰지 않고요. 먼저 맨 땅에 씨앗을 뿌린 다음 그 땅을 갈아엎어서 거기에 밭을 만들어서 농사를 짓습니다. 그러니까 씨앗을 나름대로 제대로 뿌린다고 하더라도 때때로는 엉뚱한 곳에 떨어지는 일들이 많아요. 때로는 돌짝밭에도 떨어지고 가시밭 속에서도 떨어지고 길가에도 떨어집니다. 그 땅은 어, 쟁기가 닿지 않기 때문에 제대로 갈아엎지를 못해서 결국 거기에 뿌려진 씨앗들은 다 말라 죽게 됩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바로 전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비유의 말씀이에요. 땅의 비유를 먼저 예수님께서 하신 다음 그 말씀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 가라지의 비유입니다. 농부가 밭에 좋은 씨앗을 뿌렸는데 사람들이 잠을 잘 때 원수들이 와서 거기에 가라지를 뿌리고 갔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가라지는요, 분명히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이 가라지와는 조금 다른 품종입니다. 저도 직접 본 적은 없으니까 그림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성경에서 나오는 이 가라지라고 번역된 이 말은 지자니온이라는 말인데요. 원래는 독보리라고 하는 품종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 독보리 열매는요, 먹으면 심한 구토와 설사, 현기증을 일으킬 정도로 독성이 강해서 먹을 수 있는 곡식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밀밭에 종종 이 독보리가 자라나는데요. 어느 정도 자라날 때까지는 밀과 구분이 거의 되지 않는다고 해요. 잎사귀도 거의 비슷하고 키도 비슷비슷하니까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삭이 이렇게 패고 나면 키가 이제 밀보다 훨씬 더 웃자라게 되고 색깔도 좀 더 짙어지게 되어서 밀과는 확연하게 구분이 된다고 합니다. 뭐 어쨌든 우리나라에 자라지 않는 품종을 어떻게 설명할 길이 없으니까 우리나라 성경에서는 이것을 가라지라고 이제 번역을 했어요. 자, 품종은 좀 다르지만 우리나라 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피 아시죠? 피를 생각하시면 상당히 비슷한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피를 우리가 가라지라고도 하는데요. 자, 오늘 편의상 오늘 말씀에서는 그냥 가라지, 이 독보리라고 하지 않고 가라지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인간인지 모르겠지만 이 멀쩡한 밀밭에 가라지를 뿌리고 도망간 사람이 있습니다. 한두 개도 뿌리지 않고 아주 많이 뿌리고 갔어요. 정말 원수도 아니고요, 왼수예요, 왼수. 작정하고 농사를 망치려고 일부러 그렇게 나쁜 짓을 저지르고 도망간 겁니다. 농사꾼들이 농사를 짓다가 이 가라지가 나온 것을 보고 무척 이상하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에 밝혔듯이 분명히 이 밭에 아주 좋은 씨앗을 뿌렸다는 거예요. 그냥 품종만 좋은 씨앗이 아니라 다른 씨앗이 섞여 들어가지 않는 아주 순수한 좋은 밀 씨앗을 제대로 뿌렸는데 뿌린 적도 없는 이 가라지가 여기저기서 올라오는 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종들이 질문해요. 이 가라지가 어디서 왔을까요? 근데 주인은 알고 있었습니다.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아니, 원수가 아니면 누가 이런 짓을 하겠습니까? 원수가 아니더라도 이런 짓을 하면 일단 원수가 되는 거죠. 그냥 원수입니다. 또 종들이 묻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당연히 뽑아야죠. 독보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절대 먹어서는 안 될 곡식이고 밀과는 섞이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주인의 대답이 예상 밖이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 보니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가만히 두라는 거예요. 왜 가만히 두어야 되는가? 이 가라지의 뿌리는요, 보통 일반 곡식들의 뿌리보다 훨씬 더 깊게 자라나요.
그리고 이 강아지의, 가라지의 뿌리가 점점 자라나면서 이 곡식의 뿌리와 엉켜, 얽히설키 얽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라지를 뽑다 보면 이 어쩔 수 없이 옆에 있는 멀쩡한 곡식의 뿌리까지 같이 뽑히게 되는 겁니다. 기술적으로 가라지만 쏙쏙 뽑아내는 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은 이렇게 명령합니다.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일단 가라지 처리는 추수 때까지로 미뤄지게 됩니다. 추수 때가 되면 지금처럼 겨우겨우 어떻게 눈썰미 좋은 사람들만 찾아내는 게 아니라 그 모든 것이 확연하게 드러날 것이라는 거예요. 누가 보더라도 확연하게 구분될 만큼 알곡의 색깔이나 모양, 모양이 분명하게 달라지는 때, 그때가 바로 추수 때라는 거예요. 그때가 되면 누구든 어떤 농부든 헷갈리지 않고 가라지를 골라낼 수 있을 터이니 그때까지 기다리자는 겁니다. 자, 이 정도 말씀만 들으면 뭐 눈치 빠르신 분들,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대충 무슨 말씀인지 다 알아들으셨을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친절하게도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에 대해서 직접 아주 깔끔하게 설명까지 덧붙여 주십니다. 적어도 이 비유에 대해서만큼은 쓸데없는 오해가 없게 되었어요. 어, 말씀을 다 마치신 다음 제자들이, 이제 무리들이 다 흩어진 다음 제자들과 예수님만 남아있을 그때에 어, 낮에 했던 비유 중에 특별히 잘 이해가 되지 않았던 이 가라지의 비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정확한 설명을 원하는 거예요. 감만 잡는 게 아니라 정말로 이 말씀이 어떤 의도로 어떻게 하신 말씀인지 알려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주 모범 답안지 어, 불러주시듯이 이 비유에 대해서 시원시원하게 어, 똑똑 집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했던 이 가라지의 비유에서 등장하는 그 모든 것들이 상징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일러주시는 거예요. 그게 오늘 읽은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해답지를 불러주십니다. 좋은 씨는, 좋은 씨를 뿌리는 사람은 인자, 사람의 아들 예수님을 말합니다.
밭은 세상이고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 악한 자에 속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고요. 추수 때는 세상 끝날이고 추수꾼은 천사를 가리킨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방식을 알레고리적인 해석 혹은 비유적인 해석이라고 말합니다. 자, 이런 성경의 말씀들을 하나의 비유로 보고 하나하나 어떤 것들을 대입해 가면서 해석하는 방법은 아주 오래된 성경 해석 방법이에요. 이 초대교회 때부터 계속 이런 전통이 이어져서 중세시대를 거쳐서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 비유적인 해석을 즐겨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비유풀이, 비유 해석은요, 정말 양날의 검 같은 존재입니다. 장단점이 아주 확실하게 존재해요. 비유라고 하는 것들이 가진 가장 큰 단점은 해석하는 관점에 따라서 혹은 해석하는 사람에 따라서 똑같은 말씀을 상당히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정답이 없으니까. 오늘처럼 이렇게 정답을 보여주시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신천지나 같은, 신천지 같은 이단들이 주로 사용하는 성경 해석 방법이 이 비유풀이에요. 이 알레고리적인 해석이라는 이름으로 자기가 마음대로, 자기 유리한 대로 억지 해석을 갖다 붙이는 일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러면서도 이 말씀이 여기랑 딱딱 들어맞아서, 짝이 딱딱 들어맞아서 성경은 한치의 오차가 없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잘못하면 성경이 원래 의도하고 있는 것과는 너무나도 다른 동떨어진 해석을 할 수 있는 것이 이 비유 해석의 가장 큰 단점이에요. 그래서 이 비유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정말로 예수님께서 어떤 의도로 이 비유를 하셨는지 깊은 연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또 이렇게 비유를 해석하는 방식이 또 장점도 있습니다. 이 비유의 힘이 있거든요. 무언가를 설명할 때 직접적으로 그것들을 그냥 말씀하는 것보다 더 설득력 있게, 더 분명하게 그것들을 느낌으로 알 수 있게 하는 힘이 이 비유 방식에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런 목적으로 많은 비유를 들어주셨던 것이고요. 오늘 이 가라지의 비유도 마찬가지로 그런 의도로 말씀하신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가라지의 비유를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등장인물들을 다 하나하나 일러주셨으니까 예수님이 하셨, 말씀하신 그 상징을 대입해서 이야기들을 한번 구성해 봤습니다. 원래, 그러니까 비유가 원래 하고자 했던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였는지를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아름다운 세상에 하나님의 속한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을 세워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세우신 그 아름다운 세상에 하나님의 원수 마귀가 이 땅의 성도들 사이에 몰래 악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놓았습니다. 악을 심어 놓았는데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에 자꾸만 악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에 왜 악한 일들이 자꾸만 일어납니까? 가라지 때문이라는 거예요. 저 악한 존재들 때문에, 하나님이 만드신 일이 아니라 악한 존재들 때문에 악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면 저 가라지 같은 인간들, 저 죄 많은 죄인들을 하나님께서 바로바로 심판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정말 이 땅에 이러한 악이 일어나서는 안 되잖아요. 지금이라도 저 악한 뿌리들을 뽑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지금 당장 이 세상을 깨끗하게 심판하시고 정의를 세워주십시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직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혹시나 저 가라지 같은 인간들을 없애다가 선한 사람들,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까지 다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악을 심판하실 그날까지 참고 기다리시는 중이라는 겁니다. 추수의 때는 세상의 끝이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의 마지막이 되면 분명하게 선과 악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에게 오랫동안 풀리지 않는 하나의 질문이 여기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신데 왜 이 세상에 악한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나님은 전능하신데 왜 악을 그대로 방치하고 계신가? 세상이 악하고 부조리하고 불의한 일들을 만날수록 우리들의 이 질문은 더욱 절박해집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 하나님께 호소했어요. 하나님, 이 세상에 이 가라지들을 없애주십시오. 이 세상의 악을 멸망시켜 주시고 저 불의한 자들을 심판해 주십시오. 이 세상에 악이 너무 많아요. 온통 가라지들입니다. 세상을 야금야금 파먹고 멀쩡한 알곡까지 망가뜨리는 저 가라지들이 드글드글해요.
과연, 과연 하나님께서 지금 밭농사를 지으시는 그분이시라면 무슨 생각을 할까? 열심히 일구고 좋은 씨를 뿌린, 뿌린 밭에 누군가 가라지를 뿌린 이 마당에 농부는 어떤 마음일까요? 하나님의 나, 나라는 이 밭에 좋은 씨앗을 뿌린 농부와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과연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할까? 정말 속상하실 것 같아요. 원수를 원망하는 마음도 들 겁니다. 가라지를 볼 때마다 속도 상하고 화가 날 겁니다. 그래도 가라지에게 화풀이를 할 수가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섣부르게 가라지를 뽑겠다고 나섰다가는 알곡도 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분명하게 해둬야 될 것은 농부의 관심은 가라지가 아니라 알곡에 있는 거예요. 어떻게든 이 알곡들이 잘 영글어서 풍성하게 수확을 하는 것이 농사꾼의 목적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우선순위가 다른 겁니다. 우리들은 가라지를 먼저 보잖아요. 거슬리니까. 저 가라지가 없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 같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우선순위는 가라지 같은 악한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알곡을 만들어낼 것인가 하는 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성도들이 먼저입니다. 성도들이 이 알곡처럼 제대로 무르익을 때까지 기다리고 계시는 중이라는 거예요. 교회 안팎에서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는 그 악의 세력들과 싸우느라 때로는 우리들의 믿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시험에 들기도 하고 실족하기도 합니다. 실망하는 일들도 너무나 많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악들의 틈바구니 속에서도 절대 흔들리지 않고 우리들의 믿음이 잘 영글어 주시기를, 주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 곳곳에서 먼 훗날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날, 악을 심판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들의 믿음이 절대 떨어지지 않을 그때, 제대로 된 알곡이 잔뜩 영글어서 추수 때에 확실하게 구원의 길에 이를 수 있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시는 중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기다리신 것은 이 세상에 악한 존재가 얼마, 얼마까지 악해질 수 있나 그것을 지켜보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기다린 거예요. 그 악한 존재와 싸우면서도 속이 꽉 들어찬 알곡이 될 수 있도록 절대 실족하지 않는 튼튼한 성도가 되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중이라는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저 역시 그동안 세상에 가라지들을 너무 많이 본 것 같아요. 저 가라지만 없으면 어떻게든 이 알곡이, 이 세상이 좀 더 평화로워질 텐데 저 가라지가 이 세상을 다 망치는구나. 세상이 너무 가라지가 많음을, 악한 사람들이 너무 많음을 원망하고 한탄하기만 했어요. 그런데 우리의 한탄과는 별개로 가라지는 여전히 튼튼하게 잘 자라날 겁니다. 가라지가 너무나 튼튼하게 잘 자라서 자기의 악을 증명해내고 자기 역할을 잘 감당할 겁니다. 늘 그렇듯이 나쁜 인간들은 언제나 더 열심히 일을 해요. 가라지들은 물이나 거름을 주지 않아도 알곡보다 훨씬 빨리 영글고 더 잘 자랍니다. 세상에는 악한 사람들이 훨씬 더 잘 살아요. 그들은 어디에나 있고 어디서든 살아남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엔 저 가라지가 빨리 심판받았으면 좋겠지만, 거듭 강조하지만 문제는 가라지가 아니라 알곡이에요. 저 가라지들은 어차피 다 나중에 버려질 것들입니다. 전부 다 쓸어 모아서 풀무불에 던져 버리시겠다고 했습니다. 추수 때가 오면 무엇이 알곡인지 무엇이 가라지인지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가라지는 알곡보다도 훨씬 크고 더 강한 생명력으로 스스로를 더욱 드러낼 거예요. 심판의 날 가라지를 가려내는 일들은 결코 어려운 일들이 아니에요. 자, 요즘 세상을 한번 봅시다. 요즘 뉴스를 한번 보세요. 온통 가라지 소식들 뿐입니다. 이제 가라지들은 사실 자랄 만큼 다 자랐어요. 악의 실체는 더 이상 모호하지 않아요. 이제는 악한 사람들이 자신을 감추지 않습니다. 자신의 탐욕을 더 이상 숨기지 않아요. 아니, 감출 수가 없을 겁니다. 자신의 음흉한 속셈을, 그 욕심을 감춘 채 겉으로 점잖은 척, 고상한 척 하기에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욕심이 너무나 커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악한 사람들이 자신의 권력을 마음대로 휘두르고 자신의 능력대로 폭력을 휘두르고 약한 사람들을 괴롭히고 착취하고 억압하는 일들에 대해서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런 것들이 자신의 특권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능력이라고 착각합니다. 죄를 저지르면서도 부끄러움을 모르는 세대예요. 부끄러움을 한자로 염치라고 합니다.
염치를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체면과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이래요. 체면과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 그런 염치를 모르는 사람들을 우리는 파렴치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염치가 파괴된 사람을 파렴치한 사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잘못을 하면서도 죄를 지으면서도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들. 더 이상 죄를 짓고 하나님이 두려워서 나무 뒤에 숨어있는 아담과 하와 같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제는 큰 죄를 지을수록 오히려 고개를 빳빳이 들고 당당하게 서 있을 수 있는 그런 시대. 지금 그런 시대입니다. 가라지들이 다 익어서 그래요. 누가 보더라도 저 사람 가라지구나 라는 것을 이제 확연히 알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예요. 악이 자신을 숨기지 않고 그대로 드러내면서 자신의 권세를 자랑하는 시대. 가라지가 다 익었어요. 추수할 때가 가까이 왔다는 겁니다. 문제는 가라지들은 이렇게 다 익었는데 우리의 알곡들은 제대로 익었는가 하는 문제예요. 추수할 때가 다 되어서 이제 추수를 시작해야 하는데 가라지들은 다 드러냈는데 가라지와 알곡을 다 까불러 봤더니 알곡인 줄 알았던 그 알곡이 겉만 멀쩡했지 속이 텅 비어있는 죽정이라면, 죽정이라면 어떡하겠어요? 그게 제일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가 알곡이 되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중이에요. 저 무지막지한 가라지들 틈바구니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 안이 탱글탱글하게 영글어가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가라지가 알곡 행세를 하고 악한 사람들이 정의로운 사람 행세를 하더라도 착하게 살면 더 힘들어지는 그런 힘든 시대를 살더라도 그 가라지 같은 사람들이 야금야금 우리를 잠식시키고 굴복시키는 그러한 시대에서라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 편에서 알곡으로 영글어 가야만 하는 겁니다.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를 지키고 있어야 돼요. 내 믿음을 지키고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과 하나님의 뜻을 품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끝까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가라지에 무너지지 않고 그 악에 굴복하지 않은 채 알곡으로 살아남아야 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의인이라고, 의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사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우리가 이 약속 하나 바라보면서 견디는 거예요. 억울한 일이 많아요. 가라지가 너무 거슬려요. 아무래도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이러다가 다 같이 망할 것 같아요. 희망이 보이지 않는 이 가라지의 시대에 우리가 바로 이 약속 하나 바라보면서 견딜 수 있는 겁니다. 가라지는 반드시 심판받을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의 일이에요. 이제 우리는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가라지를 원망하지 않고 가라지를 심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우리가 알곡이 되는 삶을 살아내야만 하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악에 대한 심판을 늦추시는 것은 악한 사람들이 아직 심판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 알곡이 되어야 할 우리 성도들이 심판의 때까지 믿음을 지킬 준비가 아직 덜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의인으로 살아갈 기회를 주시면서 우리가 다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고 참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이 가라지 시대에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튼튼한 알곡으로 살아남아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는 구원의 자녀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